길하TV의 키라입니다. 오늘은 탕후루, 탕, 깨면 탕후루 되는 타워를 이 탄 해볼 건데요. 그러면 가볼까요? 이게 솔직히 해봤는데 어렵다고요. 그래서 이건 꼭 깰 거예요. 그래도. 이게 어렵던데 제가 자꾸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열받아요. 하지만 어려워도 깨보겠습니다. 자, 가자. 음, 네, 점프, 점프, 점프. 아! 아, 여기서 자꾸 떨어져가지고 제가 너무 스피드 달리기 해볼게요. 스피드 달리기라서 좀 어렵긴 한데 괜찮아요. 자. 근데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자, 이제 여기서 회원에서 딱. 자, 여기서 점프, 점프. 안 돼! 우와, 와, 이걸 살았네. 자, 가보자. 보라색까지 와서, 어, 이제 판, 연파랑, 어, 이거고. 여기가 참 겁이 나요. 왜냐면요, 투명이어가지고 이런 거 하얀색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오, 이게 제일 무서워요. 이게 피가 많이 달아요. 피가 달면 죽죠? 그러면은 조심조심. 저기 앞에 뭐가 앞에가 보이네요. 이제 외출이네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그건 당연히 말이죠. 여기는 떨어지면 바로 해초네요. 가보자! 여기가 제가 아마도 연파랑. 아, 아직 태초네요. 얼마 안 남았네. 이거 아주 짧네. 어, 아, 와, 여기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아서. 근데 타워타워를 얼마 전에 한 오래돼가지고 까먹어. 얼마 안 남긴 했나. 보름사다리 올라가, 올라가. 됐다. 아, 여기. 아이고, 좀 어렵는데 괜찮아. 이게, 이게 진짜. 잠깐만. 저 이게 진짜 어렵고요. 사람이 올라가, 올라가. 여기를 탈출해서 꼭 집으로 갈 거야. 오늘은 꼭 깨보겠습니다. 우. 아, 어떡해. 떨어질 뻔했어요. 어떡해, 이게. 이렇게 해서, 점. 그 다음에, 후, 후. 아이, 무서워. 아무리 그래도 너무 무서워가지고. 짠. 와, 이거 엄청 무서웠어요. 헉, 근데, 어, 당황하네. 자, 이러면 이제, 저보자고. 자, 미로. 음. 떨어질 뻔했어요. 그, 아, 이거 아파트로 사다리로. 그냥 떨어질까 무섭거든요. 이게 한 칸을 좀 있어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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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예. 올라가. 헉, 이제, 노란 핑크, 헉, 검정색이 곧 들어오면 깨요. 대박. 오 분만 됐는데 이걸 깨다니. 아, 무서워서 겁난 줄 알았는데, 핑크색도 어려워지는 줄 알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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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아이고. 아! 어떡해요. 또 무서워 죽겠어. 룰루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요. 룰루 도와주세요.
룰룬이 필요한 장소예요.
어떤 거?
얼음의 옷이에요. 심지어 세 단.
룰루 화면!
드디어 룰룬 고마워요. 자, 이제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 깨니까 빨리 깨볼 거예요. 역시 룰룬 최고. 룰룬이 다 해요. 안돼! 뭐야? 오빠 한 번 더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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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
도와줘.
아, 또 해야 떨어졌어?
응.
아.
룰룬이 최고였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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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내가 해준 거다. 다시 길어, 역시 총.
안 돼!
아, 또 떨어지지 마, 제발.
여러분, 망했어요. 다 좋아버렸겠네.
뭐? 야, 다시 가, 야, 다시 가. 아, 벌써 칠 번이나.
다시 가보겠습니다. 스피드 달리기. 잠깐 말을 안 할 거예요.
응. 이, 다 두 개씩 만들어? 오케이. 유나야, 내가 나눠줄게. 음. 아, 잠깐만. 유나, 너 검 없지? 나 곡괭이 주라. 응. 너 두 개 줘, 곡괭이. 오케이. 응? 아, 그, 걔, 어, 그거. 아마 그거 뭐라고 써있어?
맹트로 식체.
아, 그래? 그럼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자, 스피드에서 파란 연파랑 가져왔습니다.
하려면 갈색까지 넘어야 되나?
은호야, 너 나무 좀 더 캐와봐. 내가 여기 건축 많이 하고 있을게.
제 야외입니다.
아이쿠, 아이쿠. 나도. 아이쿠, 나 다. 그러면 나무랑 먹을 것 좀, 먹을 건 내가 캐올게. 너가 블록 좀 주고.
자, 이제 초록색까지 왔습니다.
먹을 거에 먹을 게 없니? 근데 이 하필 지형이 이게 이래서.
잠깐 충전 좀 할게요. 결국은 못 깨는 건가? 오늘은 결국 깨면 탕후루 되는다면 못 깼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